안녕하십니까. 길라잡이TV 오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을 위해 비행기를 하나 마련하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제공하고자 새로운 화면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곳은 진해에서 가장 핫한 곳 바로 소쿠리섬으로 엘보 주의보 발령되는 곳으로 갑니다.
진해 해양공원 옆 명동선착장에서 도선으로 출발. 왕복 선비 육천 원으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진해 천혜의 섬 소쿠리섬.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가족들과 함께하면 즐거움이 배가 되는 장소입니다. 혼자 다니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최강 느나포인트에서 꽝조사 탈출 기회 도전하세요.
무료 백패킹 캠핑과 집트랙 타고 액티비티한 창원진해 소쿠리섬으로 가족들과 함께 떠날 준비되셨나요?
많이 기다렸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Go go!
창원진해 소쿠리섬 항공샷 풍광 감상하시고 가겠습니다.
진해 해양공원에 마련된 집트랙으로 유명해 액티비티 스포츠를 즐기시기에도 좋아요.
우도, 소쿠리섬, 초리도, 웅도, 칠이도 사계절 낚시꾼들이 많이 찾는 진해 섬이 모여있는 곳.
느나포인트 영상 확인 들어갑니다.
음, 메가리는 좀 약한데 약간은 약하다. 바람 보고도 어, 뭐 가. 야, 시경이가 얼마나 하고 싶었냐, 싶어. 누나 가자 이랬다. 하고 싶어. 한 두 다리 뭘 아프다. 야, 그래, 일단 뭐, 영향 확실하더라. 응. 동, 저, 저, 공부하고, 저, 뭐, 어, 그래, 나 서울 오래 안 그래도 내가, 저, 저, 아까 전에 한참 고등어 던지고 이래가 그랬어. 그래, 조용해지면 안 그래. 조용히 맞더니 전화를 하려 했어.
모르겠네.
야, 어?
야, 입맛 이때 엄청 약았다. 와, 물고 있는데도 엄청 약하네.
자, 이제는 낚시, 물도 사탕도 하고, 시장에 빡빡하게,
깊게 깊게 할 필요 없대. 늦게, 낮게 나오네, 전바지. 그 망, 망탱이 넣어라, 자기야.
그럼, 그럼, 망탱이 어디 있노?
두 개. 고등어가. 턱이 새우 어디 있는데, 니?
이렇게 깍두기.
요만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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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야, 나도 고등 올라오네. 와, 아이고, 따발총, 따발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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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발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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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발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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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아이고, 좀 가만히 있지. 와, 따, 이놈들. 이도 사이즈 되나? 고등어 될것 같은데? 이것도 고등어. 왔다. 아니래, 오, 메가리다. 우에. 이 사이즈가 올라옵니다, 이 사이즈. 아따, 시원하게. 아지네, 아지. 어? 아지. 아지 올랐다, 아지. 아지가 올라온, 아지가.
어, 지금 어, 밤에 좀 잤고, 그 다음에 새벽에 자다가 좀 잤다가 좀 피곤해가지고 한 세네 시간 좀 자다가 좀 새벽에 좀 큰 사이즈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속도도 어, 지금 어, 그래 지금 사이즈가 좀 크다, 좀 스마한 것들은 지금 요만한 사이즈 지금 한 사십 한 이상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이런 아직도 지금 전갱이가 새벽에 지금 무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이렇게 큰 사이즈 아직도. 그 다음에 고등어, 고등어는 지금 이제 한 이십오, 한 이상 이렇게 넘어가는 사이즈들이 이렇게 주로 좀 잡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나 지금 아직도 아, 이렇게 좀 거진 아직급들이 지금 나와가지고 고등어도 한 번씩 이렇게 시장 고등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 지금 해가 떠서 지금 낚시 출발하 좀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진해 히든포인트에서 우연히 촬영한 영상입니다. 완전 감성돔 밭이네요.
무럭무럭 자라서 꼭 전설의 고기로 성장해 주렴.
옛 명성 되찾는 그날이 오길 하루빨리 기원하면서 진해 소쿠리 섬에서 외쳐봅니다. Believe me.
길라잡이티비 연중 캠페인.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구독자님의 구독자님에 의한 구독자님을 위한 매력적인 채널로 구독자님이 만족하는 그날까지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저희 채널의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